시편 23편은 아주 유명한 시편입니다. 그래서 각 지방 사투리 버전이 있다는 거 여러분 아실 겁니다. 제가 충청도 사람이지만 한번 경상도, 평안도, 그리고 전라도 버전까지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마 여호와가 내 목자 아이가. 내 삼아 답답할 게 눈꼽매치도 없대이. 저 시퍼런 풀그딩이 내 디비지고 저 쓴한 또랑가로 낼로 이끄신데이. 내 죽을 뻔한 골짜기 디기 깜깜한 데서도 간띠가 부어 댕길 수 있으면 그 빽이 참말로 여간 아니라. 주의 몽디와 막짝대기가 낼로 지키시고 내 라이벌 죽일 놈 먼디 자식 앞에서 낼로 팔팔 키워주시네. 내 인생이 억수로 복잡해도 제 양면이 맨날 지켜줄 테니까 내 삼아 우짜더니 그 옆에 딱 붙어가 때리치기도 안 떠날란다. 평안도 버전입니다. 아, 여호와가 내 목자인데 뭐이가 부족하간? 고저 시퍼런 풀밭에 쉬라디란나? 목마름은 그저 물가로 데려가디란나? 야이 뭐이가 부족하간? 내 이 영혼 소생시켜 주시디 그저 똑바로 살라 하시디. 긴데 건 자기 이름 때문에 기르시는 그래두만. 음침한 골짜기 가반 옛날엔 거의 무서웠더랬는데 거의 이젠 하나도 안 무서워야. 그럼 그 주님이 지팡이랑 막대기 거의로 지켜주디 않니? 그저 나 안심이야. 그럼. 전라도 버전입니다. 아따, 여호와가 시방 나의 목자신디 나가 부족함이 있겠냐? 그분이 나를 저 푸르푸른 초장으로 뉘어불고 내 삐친 다리 쪼매 쉬어불게 할라고 물가시로 인대뿐에 어짜스까 징해부네. 나가 산꼬랑가 끔찍한 곳에서도 겁나불지 않는 것은 주의 몽댕이랑 짝대기가 쪼매만한 일에도 나를 지켜준다 이거요. 아따, 주께서 저 싸가지 없는 놈들 앞에서 내게 밥상을 차려주시고 내 대급박에 지름칠해 주신 깨로 참말로 나가 기뻐불구마이. 나가 살동안 그 어르신의 착하심과 넓이 부런 맵시가 나를 찡하게 따라다닌 깨로 나가 어찌 그분의 댁에서 묵고 자고 안 하겠냐. 아따, 좋은 거 겁나게 좋아불어.